안녕하세요. 서양화가 김수영, 전국 배호협회장 김수영입니다. 자, 배호의 일생 그 마지막 편, 피나레를 장식할 이야기는요, 전국 배호협회와 서양화가 김수영의 인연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은 아시다시피 저 사람은 배호를 그렇게 좋아하나 싶은 게 조금 느낌이 다를는지 모르지만, 다음 카페, 전국 배호협회라는 카페가 있습니다. 그 카페에는 제가 이제 카페를 만들었는데, 20년이 넘었습니다. 그 카페지기죠. 그러니까 거기에 제 닉네임이 뭔가 하면 배호광입니다. 참 웃기죠. 서양 화가가 무슨 배호광이요. 사실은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는요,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팝송 매니아였습니다. 당시는 이제 팝송이 대단한, 참 히트로, 우리나라의 참 60년대는 팝송이 그냥 주류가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왜냐하면은 당시 그 문화시설 내지는 제작시설이 좀 시원찮아 가지고요. 음반도 좀 소리가 안 좋고요. 또 영화에서도 실제 그 녹음이 된 게 아니라 후시 녹음이라고 그래가지고, 배우가 안녕하세요 하면은 입만 맞추고 나중에 이제 그 성우들이 그 배우의 입을 보고 <laughs> 더빙을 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팝송이 가요보다 훨씬 더 나았었는데, 물론 배호도 음악을 좋아해서 제가 동양극장에 여기에서 배호 일생에도 중간에 제가 넣었지만 추석 특별 공연이라 그래가지고 그 서대문 로타리에서 신문로 쪽으로 광화문 쪽으로 가다 보면 오른쪽에 농협 참 본부가 있는데 고위에 그 동양극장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배호님 라이브 공연을 한번 직접 본 적이 있어요. 그 다음에 그 인사동에서 조계사 쪽으로 가는데 종로 예식장이라고 있는데 동아방송 유쾌한 응접실 공연을 하는데 제가 못 들어갔어요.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 배호님을 사랑했었던 것만은 틀림없고요. 그래서 배호님과 더욱 가까워지게 된 원인은 뭔가 하면은요, 제가 삼각지에서 용산에서 한 40여 년 동안 그림을 그렸잖아요. 근데 이제 용산구청에서 1998년도에 용산구청에서 이면도로, 그러니까 뒷골목 그 이름을 짓자 이래가지고 골목골목 이름을 공모를 했어요.
근데 제가 두 가지 제안을 했거든요. 한 가지는 뭔가 하면 솔거거리, 이 삼각지에는 이제 화랑거리에다가 화가들이 당시도 많았었습니다. 제가 이제 화랑협회 회장도 했는데요. 43개 화랑 화실 또 미술재료 판매상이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솔거가 신라시대 때 그 유명한 화가잖아요. 그래서 솔거거리 하고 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돌아가는 삼각지가 있기 때문에 배호길로 만들자 이래가지고 두 가지 신청을 했는데 배호길이 채택이 됐어요. 그래서 와, 이건 너무 감동적이다 이러면서 배호 1길서부터 배호 5길까지 용산구청에서 설립을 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거리 이름을 써가지고 붙여놨는데 아주 감동적이었죠, 뭐 제가. 그래서 야, 이건 내 혼자만 할 게 아니라 배호 팬들한테 혹시 있으면 알려줘야지 하고서 이제 인터넷을 뒤져봤더니, 저는 이 나이 됐지만 좀 빨랐습니다. 1998년도에 사실은 컴퓨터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제가 컴퓨터를 찾아보니까 배호 팬클럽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당시에 그 사람들한테 내가 얘기를 했어요. 저는 삼각지 사는 화가입니다. 배호 길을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 한번 와서 보십시오. 그랬더니 그날 저녁으로는 4명인가 5명이 왔어요. 박찬영 그 당시 회장님하고요. 그 다음에 정영교 씨하고 최기순 씨하고 또 80년대 기자들이 속아내는 바람에 쫓겨난 기자가 한 명 있는데 그 사람 이름 기억이 안 나네. 이렇게 해가지고 4명에 5명이 쫓아와가지고 내 화실에 와가지고, 야, 당신이 대단한 일을 했습니다. 배호길을 만들다니 우리가 할 일을 당신이 만들어줬으니까 우리 모임에 들어와서 같이 좀 합시다 그러는데, 그날 저녁에 노래방에 가서 부른 게 저는 두메산골이었습니다. 잘 몰라요. 저는 노래를, 사실은 배우 팬들은 노래를 워낙 잘하기 때문에 잽이 안 됩니다. 제 노래는요. 늘 모임에서 하는 소리가 있죠. 국방부 장관이 사격을 잘 못하고요. 체육부 장관이 달리기 잘 못합니다. 배호 회장, 배호 노래 잘 못해요. 양해 받는 바랍니다. 이렇게 <laughs> 해가지고 어쨌든 배호협회에 들어갔는데 좀 머슴처럼 생겼는가 보죠. 제가 그래서 총무를 시키더니 또 부회장까지 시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매스컴 타는 걸 아주 잘합니다. 왜냐하면 방송국에서 참 글을 워낙 채택을 많이 해가지고 굉장한 그 뭐라 그럴까, 이 사람은 꿀이다 이래가지고 해계야 방송국에서 제가 이제 글을 써가지고 TV, 냉장고, 세탁기 뭐 그런 걸 엄청 많이 받았어요. 제 조카 시집 가는데 그걸로 많이 보탰거든요. 그러는데 이제 방송국에 이제 저희들 그 배우협회 회원들을 출연시켜 가지고 많이 호응을 얻었어요. 뭐 화제 집중이나 뭐 이렇게 또 심지어 제가 저기 뭐야 그 배호님 산소에서 퍼포먼스 한 거 있거든요. 배호님 노래를 한지에다 적어가지고 200여 곡의 타이틀을 해가지고 새끼줄로 매가지고 그 바람에 휘날리게 만들어가지고 배호님의 영혼이 있는 곳에서 배호 노래를 우리가 돌아가면서 합창한 그런 게 KBS 9시 뉴스에도 나왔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방송을 그 당시 거의 뭐 한 20번 이상 탔어요. 배호님에 관한 이런저런 이야기 내지는 배호 팬들의 이야기, 그 다음에 그 배호 팬들의 모임 그런 장면도 뭐 하여튼 많이 나왔어요. 요즘엔 제가 좀 지쳐서 이제 그런 잘 안 하지만, 이래서 방송도 많이 타고요. 또 배호 팬들이 모여가지고 여기저기 노래를 돌아다니면서 많이 불렀습니다. 종로 2가에서도 부르고요. 또 동대문 운동장 옆에 거기 저녁에 카페에 거기 가서도 한 거의 10년 가까이 부르고 했고요. 또 2003년도에는 마침 배명신이, 그러니까 배호님 동생이 용인정신병원에서 15년 동안 참 그 병마와 싸우다가 돌아가셨거든요. 그해 전국 규모의 가요제를 제가 개최를 했었습니다. 그 전에도 배호 모창대회를 우리가 꾸준히 했었는데 제가 주축이 돼가지고 아마 돌아가신 가수의 모창대회를 제가 제일 먼저 시작했을 거예요. 그 뒤에 유재하 추모 가요제니 뭐 이런 김광석 가요제니 이래가지고 모창대회가 좀 있었긴 했지만 배호 모창 가요제를 제가 제일 먼저 1980년도부터 시작했군요. 그러니까 1회, 2회 그런 걸 따지기 전에 1년에 두 번도 하고 한 번도 하고 이래가지고 배호 모창 대회를 꾸준히 해가지고 한국가수협회와 인연이 돼가지고 그때서부터 우리가 두 가지 전국 규모 가요제를 했습니다. 배호 모창 가요제 하고요. 또 전국 정통 트로트 가요제를 제가 개최를 했었습니다. 이래서 조용한 화가가 느닷없이 참 대단히 시끄러운 <laughs> 노래 대회를 개최하는 그런 그 즐거운 일이 있었습니다. 전국 정통 트로트 가요제는 2003년 배명신 여사가 돌아가신 지 시작이 됐는데, 작년까지 2022년까지 18회 동안 개최를 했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3년 동안 중단했다가, 그런데 이제 지금은 워낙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또 준비가 힘들어서 지금 당분간은 중단하고 있고요. 전국 배호 모창가요제는 1년에 한 번, 두 번 하고 있습니다. 2024년 4월 24일이 이제 배호님의 탄생일인데, 그때 즈음 해가지고 또 배호 모창대회를 할 예정입니다. 배호님의 그 참 일생을 제가 이제 10편까지 읽으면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참 절절히 참 가슴 아픈 이야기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. 67년부터 71년까지 4년 동안의 병마를 시달리면서 배호님이 누워서 내지는 의자에 앉아서 노래를 부르고요. 어떨 땐 노래 부를 기운이 없어가지고 가만히 의자에 앉아있고 대신 음반을 틀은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. 심지어 배호님의 공연을 하겠다는 문산극장에서 그 다음에 거기 어디죠? 거기 어디? 하여튼 세 개 극장을 동시에 라이브 공연을 하기로 했는데, 문산극장에서 1회 공연하고 아파가지고 서울로 와가지고 신한병원에 입원하는 그런 참 얘기만 들어도 너무 가슴 절절한 그런 그 병마와 시달리면서 인기 최고의 세상을 누리셨던 배호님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같은 음악가는 아니지만 저는 화가로서 그 예술가의 심정을 어느 정도 이제 같이 느껴오는 뭐가 있어가지고 배호님을 유난히도 사랑했기 때문에 배호광이라는 닉네임을 붙여가지고 아직까지 이제 이어가지고 오는데요. 배호님의 이 뜻을 기리기 위해서 불우이웃에 관한 참 봉사 공연도 많이 했습니다. 해마다 경기도 의정부에 있는 나눔의 샘, 또 상도동에 있는 또 양로원, 또 은평구에 있는 양로원, 또 경기도 일산에 있는 양로원 등 여러 군데 해마다 한 서너 차례, 많을 땐 5차례 이상씩 봉사 공연을 가가지고 그 어르신들께 재미를 드렸고요. 또 우리 그 배호협회는 음악을 또 업으로 살고 있는 분도 많습니다. 남철민이라는 가수가 또 음향기기를 가지고 있는데요. 그분은 또 붕어빵 굽는 기계까지 가지고 있어요. 제 충주 제 후배인데 국민학교 후배예요. 근데 요번에 크리스마스 때 나눔의 샘 경기도 의정부에 있는 곳에 가서 또 음악을 또 연주해가지고 노래도 즐겁게 해주고요. 또 한복 입고 미녀도 보여주고요. 또 붕어빵도 구워가지고 그 어르신들께 드리면 너무너무 좋아해요. 충주가 사과단지잖아요. 사과 가루를 그 붕어빵 밀가루 반죽에다 넣어가지고 하면 달콤새콤 달콤새콤 너무너무 맛있어. 근데 그걸 어르신들한테 해주니까 그 사람들은 최고로 즐거운 그런 그 간식거리였습니다. 이래서 배호님에 관한 참 추억의 이야기도 많고 또 노래비도 제가 이제 올려놨겠지만, 배호님은 참 족적이 참 큰 획을 그은 그런 가수예요. 배호 40주년 기념해서 가요 무대를 KBS에서 특집으로 한 적이 있어요. 거기에서 김동건 아나운서랑 제가 거의 한 6분 가까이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. 배호 팬클럽 회장으로서 배호 팬들의 활동 상황과 배호 팬들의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프로가 가요 무대에서 인터뷰하는 프로가 거의 없어요. 그런데 저는 거기서 글쎄 가요 참 무대에서 김동건 아나운서랑 영광스럽게 6분 내 또 시간을 할애해 가지고 인터뷰를 한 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KBS에서도 여러 번 출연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불후의 명곡, 지금 KBS ETV에서 토요일마다 아직도 하죠. 거기서 배호 특집 할 때도 제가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저요, 그냥 배호 협회를 운영해 가면서 사무실이 한 40평짜리 됩니다. 이게 벌써 한 거의 10여 년 동안 운영을 해 왔는데, 이 동네가 사실 윤 대통령께서 이사 오시는 바람에, 임대료가 거의 2배, 3배, 어떤 데는 5배까지 올랐어요. 그런데 제가 화가로서 그 사무실을 운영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가수들 팬클럽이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곳은 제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유일하게 배호 팬클럽, 전국 배호협회 회장 김수영이 40여 평 되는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그곳은 드럼 세트도 있고요. 엘프 유명한 그 음향기기가 아주 잘 돼 있고요. 제가 화가니까 옆에 그림도 전시해 가면서 예술 분위기가 아주 풍기는 그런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좀 힘들어요. 솔직한 말로 힘든데 배우는 인물 워낙 사랑하기 때문에, 배호 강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제 운명을 다하는 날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. 이번 송년회 때는요, 빨간 구두 아가씨의 남일해 선생님과 또 라이브의 천재 가수 춘자 씨와 또 기타 가수분들 한두 분이 오실 예정이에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화가잖아요. 오시는 분한테 5분에게 참 30만 원에서 거의 100만 원짜리 되는 그림을 추첨해 가지고 드릴 예정이고요. 이번 송년회 때는 또 카렌다가 한 번씩 또 돌아가잖아요. 협회에서 매년 3단짜리 최고급 카렌다를 제작해 가지고 여러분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
전국 배호협회는 한 달에 한 번씩 세 번째 토요일 날 모임을 갖습니다. 회비는 지금 3만 원인데 아무래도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회비가 연회비다 안 들어와요. 뭐 전부 다 우리 그 중장년들이 은퇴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3만 원 회비가 아까워서 못 오시는 분도 있어요. 모자라서 아니면 부족해서 못 오시는 분도 있지만 그냥 와가지고 뭐 그냥 회장님 나 돈 없어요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. 아주 고급 도시락 드리고요. 또 술 마음껏 드시고 또 노래 하시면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유튜브에 올려드립니다. 전국 배호협회 영상이라는 곳에 치시면요, 그달치 모임한 사람들의 노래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매월 매월. 그 다음에 이제 전국 배호협회 TV는 이렇게 좀 돈이 좀 들어오는 그런 TV예요. 거기는 지금 2000개의 동영상이 지금 올려져 있습니다. 거기는 제가 돈 되는 것만, 돈 되는 거라 그래도 사실은 1000명이 받잖아요. 그럼 1000원밖에 안 들어와요. 뭐 많은 돈은 아니지만 그것도 재미니까. 거기에는 이제 추억의 소야곡, 흘러간 청춘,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. 이래가지고 1950년대, 60년대, 70년대 우리가 젊은 시절, 학창 시절의 이야기를 또 올려놓고요. 그 다음에 그 배우님에 관한 이야기도 올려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김수영의 모닝 토크쇼라 그래가지고 시사에 관한 이야기 내지는 우리 그 중장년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코너도 있습니다. 전국 배호협회 영상이라는 곳은 음악만 올려놓고요. 또 배호TV, TV 배호, TV는 영어로 치면 됩니다. 거기에서 이런저런 배우님에 관한 이야기, 또 그 다음에 중장년들의 아름다운 추억의 이야기, 흘러간 청춘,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, 이런 이야기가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또 매월 셋째 주 토요일에 모임에 많이 오세요. 오셔가지고 요즘에 사실 음식값이 1, 2만 원 정도 가잖아요. 그 다음에 술 잡숫잖아. 그 다음에 간식도 드리고 또 노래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드리잖아요. 이거만큼 재밌는 실버 클럽이 어디 있습니까? 우리 모임에는 대개 이제 50대 이상이에요. 가끔 가다가 이제 40, 50대가 오는데 그분들은 아이고 여기 어르신들이 많구나 이래가지고 한두 번 나오고 안 나와. <laughs> 어쨌든 배호 팬들의 모임의 광장, 배호 팬들의 만남의 광장, TV 배호, 또 배호협회, 전국 배호협회 영상 많이 보시고요. 또 한 달에 한 번씩 모임에 나오시면 제가 대접해 드릴게요. 많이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서양화가 김수영이 진행했던 배호의 일생 1편서부터 그 12편까지 이렇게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요. 배호사랑 후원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수영이었습니다.